자, 금일 이캐시 코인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이캐시 코인 일봉 넘어가서 보시면 제가 이 구간에서 에이비씨 플랫 종결 이후로 새로운 impulse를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까지 올라간 건 좋다 이거예요. 근데 여기서 관점이 완벽하게 박살이 났습니다. 지금 구간은 결국엔 에이비씨가 이렇게 떨어졌다라고 밖에 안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추세 기반 피보나치를 재보면은 현재가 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정확하게 일 대일 비중까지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일 대일 비중까지. 그래서 조금 밀리긴 했지만 트랩으로 다시 올라와 주었죠. 그리고 현재 구간을 보시면 어디가 공존하는 구간이냐? 백이십이 평과 이백이 엠에이 평이 공존하는 구간입니다. 특히나 이 이백이 엠에이 구간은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이평선입니다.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이평선. 그래서 제가 장기적인 관점이랑 단기적인 관점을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장기적으로 보면은 어, impulse 파동 진행 중이고 impulse 일, 이, 삼, 사, 오 안에서 현재 구간을 삼으로 보기에는 사가 일의 고점을 훼손할 가능성이 있기에 이거는 조금 애매하다라고 봐요. 그래서 삼이 좀 진행 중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삼, 사, 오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구간은 삼의 소파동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상승이 시작했던 되돌림 값을 봤을 때, 자, 이 구간이죠. 되돌림 값을 봤을 때 육일팔 이탈, 주봉 이십일선 지지, 칠팔육은 미세하게 이탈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캐시 가장 중요한 가격은 현재 구간이다. 현재 구간 주봉 이십일선. 여기 밀리면 칠팔육까지 간다라고밖에 파악이 안 돼요. 어, 그래서 고점과 고점 연결, 저점과 저점 연결 시켰을 때 완벽한 하락 추세이다. 하락 추세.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으로는 가격 전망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지금은 여기서 올라온 상승에 대한 어, 조정 파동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굉장히 깊숙하게 찔러주면서 우리를 좀 힘들게 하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가 가장 중요한 반등 포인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매물대를 만들면서 이평 돌파 후에 상승 그림 바라보고 있습니다. 절대 하락장 시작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월봉 또한, 월봉 또한 제가 채널에서 말씀드린 모닝스타 패턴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꼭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 넥라인까지 돌파를 아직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괜찮습니다. 제가 이러한 부분들은 채널에서 브리핑 드리고 있고요. 뭐 여러분들에게 전화번호 보내라 이런 거 안 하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시고 링크 댓글에 남겨놓을게요.